아, 우리 하우스에 봄에 파프리카 모종 두 개를 갖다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훨씬 잘 자라면서 파프리카도 아주 실하게 열립니다. 볼까요? 이쪽은 노랑 파프리카인데 이게 얼마나 큰지, 어휴, 이거 저 마트에서 사 먹던 것보다도 훨씬 더 큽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열리다가 점점점 익으면서 이렇게 노랗게 되네요. 그리고 저쪽은 빨강 파프리카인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초록색으로 이렇게 열리다가 음, 점점 이렇게 빨간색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나와보니 아이고, 이 노랑 파프리카가 가지가 부러져 버렸네요. 여기. 아이고, 여기 주렁주렁 네 개나 달렸는데, 다섯 개 달렸는데, 이거 아내가 노랑 파프리카를 좋아해서 아주 애지중지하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이렇게 가지가 뚝 부러져 있습니다. 이 파프리카는 워낙 이 크게 달려서 그런지 이 무게를 가지가 제대로 지탱을 못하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이거 아깝네. 아내가 보면 이거 마음 아파하겠네요. 아이고. 이쪽 빨강 파프리카도 엊그저께 가지가 하나 부러졌는데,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괜찮으려 했더니 이것도 또 가지가 처지네. 무거워서. 여기는 파프리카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빨강 파프리카가 이 가지 하나에만 보통 네다섯 개씩 막 달려버립니다. 저쪽에 달린 것도 많고, 이 처진 가지를 아무래도 묶어줘야 될 것 같으네요. 부러져서 망가지기 전에 얼른 묶어놔야 되겠네요. 노랑 파프리카하고 저 빨강 파프리카 익은 거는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자, 일단 노랑 파프리카 밑에 있는 건 완전히 익었으니까 요것만 수확을 해야 되겠네요.
자, 노랑 파프리카를 수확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큽니다. 와. 자, 이번엔 빨강 파프리카를 한번 수확해 보겠습니다. 아유, 개미들이 이렇게 많이 댕겨. 진딧물로 오려고 그러나. 자, 이렇게 해서 빨강 파프리카도 수확을 했는데, 아이고, 이거 따고 보니까 여기가 좀 덜 익었네요. 여기는 아직 퍼런기가 남아있네. 아이고, 이 부러진 가지는 아깝지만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부러져서 뭐 방법이 없네요. 아. 그리고 이 빨강 파프리카는 이것도 너무 많이 쳐졌는데 얼른 묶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지대 작업은 마쳤습니다. 이제 뭐 무게 때문에 쓰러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노랑 파프리카가 조금 아쉽네요. 아, 아주 큼직큼직한 거 꽤 여러 개 열렸는데 그게 부러져 버렸으니. 음, 여기도 빨강 파프리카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확한 파프리카입니다. 노랑 파프리카 하나, 빨강 파프리카 하나, 그리고 초록색은 노랑 파프리카인데 아직 익지 않은 게 가지가 이렇게 부러져서 뜻하지 않게 수확을 하게 됐네요. 어쨌든 이렇게 파프리카를 색깔별로 익은 걸 수확을 하니 또 이것도 뿌듯합니다.